지금도 이렇게 잡아보면은 웬만한 애들은 그냥 예.
조시 코쇼 데리고 오세요.
아니 얼마 전에 형 얼마 전에 준비하시는 것 같던데 형.
내가 조시 코쇼 이길 수 있어 지금. 누구? 저요?
예, 제가 보냈잖아요. 형 진짜 멋있다고.
아니에요 뭐. 예. 아니 근데 뭐 일단은 가서 운동하는 거 몇 번 해보고 예, 분위기 봐야죠.
예.
예?
어.
예, 네.
형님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.
예. 아 근데 이번에 가서 스파링을 좀 해보면서 느낀 게 좀 달라졌어요.
어떤 게요?
저는 이제 그전에는 누구랑 스파링해도 절대 안 지려고 했고 미국에서도 이거 지는 건 자존심이 용납이 안 돼서 타격이 밀리면 무조건 잡아뜨리거나 그라운드 끝내야 되는 이게 있었거든요.
아, 아, 아. 음.
근데 지금은 또 들어갈 때 왜냐면 이게 태클 들어간다는 게 엄청난 과감함과 모험이 필요해요.
그쵸, 그쵸.
knee kick의 카운트가 있으니까 들어가다가 어디 맞아서 어디 다치거나 깨지거나 수술하면 방송에 지장이 있는데 <laughs> 그것 때문에 안 들어가더라고 내가. 아 그래서 옛날에 그게 어딨어. 다쳐도 그냥 들어가서 내가 어떻게 지금 이게 뭐 내가 막 다치더라도 내가 이대로 끝나면 제가 나 이겼다고 떠들고 다닐 텐데 그럼 오빠 이게 있어 무조건 잡아뜨려서 힘들어도 안 힘든 척하고 막 이게 있었는데 지금은 아 잠깐 아이고 괜찮아.
내 얼굴로 네 무릎을 가격하겠다. <laughs> 그쵸. <laughs> 그럴 수 있지.
<laughs> 안돼 안돼. 그래서 아, 좀 몸을 사리게 되더라고요.
아니, 그럼 선수로서의 정체성보다 연예인으로서의 정체성이 좀 더 커진 거 아닙니까?
아 그게 아니고 저는 이제 제가 지금 책임감이죠. 피해를 주면 안 되니까.
아.
거기서 이렇게 돼가지고 못 나오고 빠지면 안 되니까 책임감.
<laughs>
예.
그래서 요즘 열심히 밀고 당기고 하시더라고요.
그래서 아, 웨이트
<laughs>
아.
트레이닝, 피지컬 운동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
어.